엄마.
아니, 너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? 아까 전화했었지? 와우정 장거사님이랑 통화 중이라 못 받았다. 바로 전화 준다는 게 인천 공장에 다녀오느라고 깜빡했어. 황 팀장이 그러는데 너 낮에 회사에서 나갔다며. 어디 간 거니? 혹시 해람이 찾았단 장론 전화 받고 달려간 거야? 그런 전화 받으면 최 반장한테 먼저 연락을 하라니까. 아, 왜 무작정 달려가?
엄마.
장거사님이 우리 해람이 위해서 지금 며칠째 음식도 안 드시고 기도 중이시란다. 근데 어젯밤에 거사님 꿈에 해람이가 나타났다지 뭐니? 너 그분이 얼마나 용한 분인지 알지? 우리 해람이 곧 찾을 수 있을 거야.
엄마. 해람이한테, 해람이한테 일이 생긴 것 같아요.
뭐? 일? 무슨 일? 너 목소리가 왜 그래? 너 울어?
해람이가 잘못된 것 같아요, 엄마.
잘못되다니 해람이가... 다시 말해봐. 그게 무슨 소리야?
서울 가려고 해람이가 강을 건넜대. 물에서 해람이 인형하고 신발하고 다 나왔는데 해람이가, 해람이가 없어요, 엄마.